Good shot, 살았어.
Good shot. 오, 잘 맞네.
잘했어.
Good shot.
자, 잘 가고 있어요.
그 오빠지?
네?
응, 오빠야. 너 안 보이니까 걱정하지 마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Good shot.
Good shot. 야, 은숙이 많이 늘었다.
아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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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, 실력이.
뭐, 지가 돈 딴다 하잖아요.
오빠는 우리 영양이 마음 저기 하려고 그러는 거지.
파해버렸잖아.
그러니까.
파하더니 그냥 기가 살아가지고.
에이, 그런 게.
Good shot!
Good shot! 이거 봐, 우리 영양이 이제 돈 딸 수 있어.
확 그냥 아프다 하더니 다 거짓말이고.
오빠, 오빠 돈을 왕창 잃었어. 음.
어머, 너무 걷다. 온.
형님 온이다.
오늘 안 듣고. 힘, 힘을 주려고 치니까.
왜 보이냐? 오빠?
아, 걸렸어.
아, 이쪽으로.
오, 잘 들어갔어.
자, 자.
아, 이거 안 올라갔다, 안 올라갔다.
안 올라갔어. 아, 아깝다.
야, 나 드라이브
너 드라이브 쳐.
고객님 드라이버 쳤으면 넘어갔을 것 같아. 넘어가? 아니, 고객님 치세요.
영아가 잘 붙여, 리어.
이처럼 따먹어요.
오! 진짜 잘 갔다. 잠깐.
짧아.
엄마. 벙커다, 여자.
벙커 들어갔어? 넘어갔나? 이거 살살 쳤잖아, 언니. <laughs>
아니야, 샌드.
들어가서 벙커?
어, 세게 쳤어야지.
사세요. 짐 사세요.
Good shot! 야, 잘했다.
오빠 방금 공 맞았어.
응, 응. 파 한번 하자. 오, 됐다! 오, 파, 파, 파.
나이스 파.
자, 나 먼저 하고.
예. 아, 뺄게, 그럼.
고객님 먼저 치세요.
아니, 나 먼저 할게. 내가 카메라 찍어야 돼가지고.
오빠 카메라, 찍- 카메라 찍으려고 하니까 더 안 되는 거야.
응. 자.
오라버니까.
오, 야. <laughs> 야, 이거, 이것도 어떻게 못 집어넣냐.
그래.
좀 세게 칠걸.
너도 파펫이야?
오케이 버디야, 오케이 버디. <laughs> 완전히 그냥.
이 정도면 오케이 아니겠니?
야, 오케이.
머리로 넣어버릴까? <laughs>
어머, 나는 깃대 맞았어.
야, 영양아, 봐. 오케이, 오케이, 버디.
집어, 집어.
오빠 버디 못했어.
<laughs>
오빠 버디 못했어.
닦은 거예요?
야, 어떻게 그렇게 붙냐?
그러게, 엄청 잘 붙었네요. 오빠 저 칠게요.
내리막이니까 그 정도면 돼. 살짝 밀어.
보기는. 에이. 그거 짧은 대로 없다.
됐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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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
됐어, 됐어! 나이스 보기.
오케이, 오케이. 뭐, 뭐 있어?
보기.
보기. 보기 셋, 그러면. <laughs> 보기 하나. 사천 원.
육만 원, 육만 원.
응?
육만 원씩.
왜?
버디가
뭐, 머리값, 머리값이 얼만데요?
이천 원.
아.
이천 원, 이천 원.
이천 원에서 육만 원. 이천 원씩 해서 육만 원이야.
어.
나 은행 갔다 와야 돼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버디가 한 타로 잡아서 세 타.
응.
아, 진짜.
아니, 몇, 몇천 원 따고 몇만 원 나가고.
아, 진짜. 원래 그러는 거야.
자, 육천 원. 아니, 그 가까운 데서 파를 못하고 쓰리까지 왔나?
야, 육만 원.
어, 오빠요. 무슨 육만 원?
육, 육천 원 아니고 육만 원.
진짜?
그래, 너는 육만 원이야.
진짜야?
진짜라니까. <laughs>
짧은 사사이도 아니고. 아, 나 진짜인 줄 알잖아. 그러지 마. <laughs> 진짜 쫄려. <laughs> 오늘 문 닫고 왔단 말이야, 오빠.
어. 자, 버디 치십시오. 버디. 됐다.
좀 셌네. 형님 뭘로 했어요?
육십 도로 해가지고.
어,
육십 도 아니면은 굴리려고 했는데, 그러니까 여기는 육십 도라니까 여기, 여기 떨어지면 안 되잖아.
응.
안 나가서 좀 세게 한다는 게.
영양이 맞고 짜 물로 빠져버려라.
오빠?
몸에 잘 쳤어야? 잘 친 거야.
잘 친 거야?
얘도 잘 쳤네.
아, 왜 저렇게 갔지?
됐어. 너희들은 보기 당첨 이제.
아,
아니야. 얘들 저 오케이 주지 마 형님 이번에. 얘들 쫙 밑으로 내려가 버려 이제.
그럴 것 같아.
세대래요.
오케이.
오케이.
수인님, 세대래요, 세대. 두 대, 세 대 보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은숙이.
두 세대 사이.
오케이. 그래, 안 빠져나가기 다행이다. 밑으로 안 흘리게만 쳐. 어? 마크!
아니야, 오빠야.
마크! <laughs> 오빠 마크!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야, 딱 됐어.
파야? 파야. 오빠 파. 우리 고기. 땡그랑을 빼야 돼요.
삼십 센티미터 붙인다. 돈 준비나 해라, 이번에. 원해.
<laughs> 되게 짧은 아이고, 짧은 것 같은데? 탑 올라온 것 같아.
오빠 하나 돌아가셨고. <laughs>
내려버렸어, 내려버렸어.
영양아.
올라갔어!
오빠 리어다.
올라갔어? 올라갔냐? 못 올라갔냐?
짧은 것도 같고.
짧은 것 같아? 짧은 거. 저 앞에 떨어진 것 같아.
나는 유틸.
그러니까 짧아, 짧았어.
짧았어.
야! 둘 다 없어, 이제.
고기.
다 너희들 거야.
영양아 저 앞으로 가자.
봐라. 다 너희들 돈이라 하니까.
야, 그렇게 짧아버리냐? 왜 짧아버리냐? 웨지 앞에 떨어진 거 아니야?
영양아 우리도 더, 더 단체 사진 찍어야 되겠다. <laughs> 오빠 단체 사진 찍어서 미옥이가 올리라고 난리네.
음. 이제, 저, 그, 저 그림 끝나고 찍자.
영양아. 어, 영양아 잘해.
아니, 나 지금 돈 쭉 나갔어.
그럼, 이 세판 때 버려야지.
눈 돌아가.
영양이 벙커 예상.
오, 아니야, 못 올라갔어.
오, 못 올라갔네. 아, 짭쳤더니는.
그렇지.
올라갔다.
아, 진짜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. 아, 이 채가 안 쳤던 채라 그래.
오, 너 니어는 없어.
유틸인데 안 쳐봤더니는.
근데 나는 이번에 벙커라 지금
우리는 다 없어.
희망이 없어, 나도.
좋았는데, 제일 좋아? 하고 있는 거야?
어, 내 거 올라갔네.
어?
오빠
오빠가 제일 리어다.
어, 올라갔어.
<laughs> 오빠가 제일 리어야.
내거 어딨어?
오빠가 안 보여.
어이. 오빠 샌드 쳐, 피칭 쳐?
어디야?
어떻게 나올까?
아, 이거는 샌드 쳐야 될 것 같은데? 야, 이거는 샌드 쳐야 돼. 아, 씨, 아깝게 빠졌네.
약해. 여기 떨어져.
<laughs> 이거 어디를 보고 쳐야 되냐?
두 번에 온 거야.
와!
잘 쳤네?
잘 쳤어. 나 오른쪽 왔는데?
야, 모래 벙커를 이렇게 잘 쳤어?
여기, 여기.
오!
에이.
어디에 붙네?
롱
오, 큰일 나버렸다, 이제.
리퍼 <laughs> 리퍼 해버렸어, 리퍼 해버렸어.
큰일 나버렸어.
큰일 나왔다.
큰일 나버렸다.
자, 다, 다 오케이, 다 오케이.
야, 저기 영양이 제 은행 가야 될 것 같은데.
나 오면 가야 돼, 오빠.
<laughs> 아,
와,
자, 만 원씩 드리세요.
그냥, 그냥 한 방에 그냥, <laughs> 어?
여기 있습니다.
따버리네. 한 방에 그냥 따버려.
아, 다 이러, 다 저기 한 거,
쓰리고 맞아버렸어, 이번에.
자, 오빠, 만 원.
다 가져갔네.
쓰리고, 쓰리고 맞아 버렸어, 쓰리고.
예.
어? <laughs> 자, 억울하면 다 배판해. <laughs>
원래는 이거 만 이천 원인데 상한가로 마, 만 원 한 거야.
예, 싸, 싸게 갔네. 싸게 갔어.
아, 훈련 좋다.
벌써 팔월이야? 칠 번. 칠월이에요?
칠 번째 홀, 야.
야, 이거 나 갖고 있어. 오빠 거 줘. 아, 눌렀네, 지금.
응, 눌러.
이렇게, 이렇게 하면 보이는 거야. 이렇게. 오빠도 있네, 옆에.
오빠도 몰라.
화면 꺼지면 여기 누르면 된다는데, 어, 나온다.
Good shot!
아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오빠, 우리 말소리는 안 들리지?
들리지?
들려?
그럼. 영, 영상인데 또.
너 거기다가 막 내 욕하고 그러면 내가 손해봐.
그러려고 그랬지, 이 개새끼, 소새끼야. 어? 그거 하나 가르쳐주면서.
아, 오늘 티 하나 제대로.
응, 어디 갔어?
오, good shot!
Good shot!
아이, 잘 나갔다.
어우, 멋쟁이.
잘 나갔다. 일관성 있게 간다.
잘 치네.
까박이.
지금 후반에 얘들 엄청 잘 치는 거야, 형님.
Good shot!
오, good shot!
음.
와, 또, 이거 뭐, 응?
오.
아니, 쟤한테만 멋쟁이 그래가지고 성질 나고. <laughs> 나, 저, 질투심을 자극. 오빠. 오빠, 아니.
응?
나를 만든 파라를 질투인 거 몰라? 욕심인 거 몰라? <laughs> 지금까지 나를 만든 파라를 욕심.
영향.
자,
안 올라갔냐? 들어갔어! 우리 몇 온이야, 지금? 몇 온이에요?
누구야?
여보세요?
저, three on이에요?
쓰리온이잖아.
예, 운동하고 있어, 지금.
파포예요?
아니, 비 안 와, 여기는. 예, 예. 예.
결국 버디를 하나 못하고 가네.
하나 했잖아.
아니, 후반. 오케이. 야, 거리는 잘 맞았는데.
근데 하나 남았어.